갤럭시북 파우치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십오 인치부터 십칠 인치까지 다양한 크기 삼십팔 센티미터, 사십일 센티미터, 사십삼 센티미터에 맞춰 제작되어 어떤 노트북이든 완벽하게 보호할 수 있어요.
Artlist dot i o.
하드케이스 형태로 충격과 흠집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며 생활방수와 미끄럼 방지 기능이 더해져 일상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깔끔하고 세련된 다크 그레이와 블랙 색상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수납이 넉넉하고 내구성과 마감이 뛰어나며 손잡이 덕분에 휴대가 편리하다고 극찬하고 있어요. 품질이 좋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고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매력적입니다. 지금 바로 이 파우치로 노트북을 안전하게 보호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